오늘 할머니 집 갑니다. 저는 좀 일찍 내려와서 바지 수선 맡기러 가고 있어요. 바지 새로 산 건데 수선을 안 하면 못 입을 것 같아서. 이거는 단호박 뻥튀기예요. 응?
안녕.
안녕. 아빤 자요.
아빠 자. 아, 에이스케이. 네, 现在오일도 만만치 않다. 여기 동네에서 빠바 那个이 소용없어?
뭐냐 이거? 얼빡샷. 졸리지?
예, 그런 거.
그런 그런 거.
빠르게 압박 들어오는 꼭 묶어놓는 전술을 쓰.
자, 회전! 회전 더!
음.
패스, 킥.
어, 잘한다.
연아 바로 맞췄어. 응. 나 <laughs> 오늘 그날.
에스비.
우와, 신기해. 아이야.
힙한 카페에 왔어요. 더 레어 뮤지엄
안녕하세요.
카페 바 푸시.
됐어. 먹어볼까? 음, 크림이 맛있다.
음. 음. 안녕.
그쪽이 아니라.
저 이틀 동안 앓아 누웠다가 지금 치과 가요. 이틀 동안 너무 아파가지고 누워만 있었답니다. 왜 이렇게 우는 거니? 근데 아팠다가 나, 일어났더니 피부가 좋아졌어요. 여러분, 저 교정 지금 턱 돌리기 단계여가지고 한 육 개월? 근데 이번 달에 고무줄을 진짜 열심히 했어요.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턱이 더 돌아가 있기도 하고 느리기도 한가 봐요. 그래서 이번 달 진짜 열심히 꼈다가 최근에 아팠기도 했고 한 삼, 삼, 사 일? 사, 오 일을 제대로 못 꼈거든요. 턱이 더, 턱이 맞춰졌던 게 안 맞춰지는 거죠. 그래서 뭔가 고무줄 하는 걸 한 달 더 추가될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번 달 진짜 잘 걸었다 말할 수 있는데 이 마지막 이 주가 좀. 그리고 지금 잇몸 안에가 부었어요. 여기 입천장 쪽? 모자를 안 쓸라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애플워치도 충전을 계속 안 시켜놔서 <laughs> 두고 나왔어요. 원래 나올 때 애플워치 끼고 나오는데.
끝. 교정 고무줄 이번 달에는 진짜 잘 끼고 다음 달 왔을 때는 교정기를 꼭 뗀다고 말해주길. 우와! 제가 때렸어요. 저희 아이스크림 사고 집 갈라 했는데요. 바쁜 노래방. 이거 샀어요. 루아 버블껌. 옛날에 이렇게 껌 먹었었는데. 이건 언니 거예요. 이거 언니가 먹고 싶다 샀어요. 이거 이천 원이에요. 저희 언니 입 비싸요. 잘 있어.
사랑한다고 말해줘.
누구 노래야?
탑현. 탑.
어.